자, 안녕하세요. 덩어점영어 English Doctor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국가직 지방직 시험이 슬슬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시험에서 영어 과목에서 어려운 문제로 분류되는 주제 문제, 오늘 그 해결책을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을 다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끝 마무리해서 내가 정리 쫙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먼저 문제부터 대해보겠어. 이천이십일 년 국가직 주제 문제입니다. 자, 확대시키겠습니다. 확대시켜서 딱 보면은 주제 문제, 그죠? 맞습니까? 십구 번 문제인데, 자, 요거 단칼에 끝내야 되죠. 순서는 어떻게 된다? 선택지를 먼저 보거라. 뭐부터 먼저 보거라? 선택지를 먼저 보거라. 자, 선택지를 보려고 했더니 영어로 깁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그렇지. 의미 덩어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원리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 원리를 내가 쉽게 쉽게 가르쳐 주는데 딱 열세 시간 만에 끝낸다고 했지. 그래서 십삼 시간의 기적을 완벽하게 마스터하라. 이것은 특명이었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순식간에 해석해야 되죠, 이거. Affirmative phenomena. 음, 긍정적인 현상들, globalization, 세계화에 in the developing world, 이제 발전하고 있는 세계, 개도국에서 in the past, 과거에. 그 다음에 decline은 뭐죠? 쇠퇴죠. Socialism, 뭐의 쇠퇴야? 사회주의. 그리고 emergence, 뭐 등장, capitalism, 자본주의의 등장 이십 세기에. 그 다음에 conflict, 갈등, 충돌이죠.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global capital market, 세계적인 자본시장과 political organizations, 바로 정치 기구들 of the left, 좌익 정치 기구들, 요거 사이의 충돌, 갈등, 맞죠? 그 다음에 exploitative, 착취적인 특징들, characteristics, global capitalism, 세계적인 자본주의, 그리고 diverse, 다양한 사회 반응들, 그것에 맞선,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거 읽는 시간에 드르르 이렇게 읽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의미 덩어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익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물론 단어는 바탕에 깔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지문을 대하는데 지문을 어떻게 대할 거냐 이 말이죠. 뭘 잘 봐라. 내가 어, 실전 독해에서도 해설을 다 했습니다. 실제 강의에서. 맞죠? 올인원에서도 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제 문제는 어떻게 접근하라? 그렇죠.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쫙 훑어. 연결사가 있는지. 연결사. 뭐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for instance 또는 하지만 however, but 죠? 또는 뭐, 어, 뭐 그 결과 as a result라든가 그죠? 대조적으로 in contrast 등등 이런 연결사가 있는지. 특히 but이나 however 이거 조심하세요. however나 but 이런 것은 조그마한 거든 큰 거든 잘 찾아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반복되는 어휘는 있는지, 반복되는 어휘가 있는지, 반복어는 핵심어입니다. 그 다음에 문장에서 그래서 전반부는 어떻게 시작되고 후반부는 어떻게 끝나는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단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자, 지금 집어넣습니까? 귓구녕에다 빡 쑤셔 넣어라 이거죠. 연결사, 반복어, 문바, 문장, 그죠? 글 어떻게 시작되는지 끝나는지. 오케이? 자, 쭉 훑습니다. 이렇게 쭉 훑어가 봐. 훑어가 보면 잘 안 보입니다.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조그마한 거, but 조그마한 것이라도 다 찾아놔라 그랬습니다. 쭉 가면서 보니까 아, 여기에 but이 하나 있습니다. But 보입니까? 오케이. 좋아 보라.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쭉 내려가는데 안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너는 끝났어. 자, but 앞쪽, 뒤쪽 흘러가는 거 먼저 확인하는 거야. Globalization, 세계화가 boosted trade, 무역을 갖다가 무역 거래하는 거 있잖아. 이것을 갖다가 boost, 끌어올려, 증진시켰어. 그죠? 그리고 encouraged productivity gains. 이거 뭐지? 이거 목적어잖아, 지금. 생산성 증가를 갖다가 격려하고 장려하고 부추기다가 뭐야? encourage죠. 부추겼어. 그리고 lowered, 낮췄어. 무엇을? prices, 물가를 낮춰. 하지만, 하지만 중요하죠. 하지만 critics, 비평가들, 비판하는 사람들이 allege that, that 이하라고 주장했어. 뭐라고 주장했죠? 이 세계화가 exploited, 착취했다는 거죠. The low paid. The 플러스 형용사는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이거 완전 기초편에 나오잖아. 뭐만 사람들. 한번 해볼까? 부자들은 뭐야? The rich. 가난한 사람들 뭐야? The poor. 이런 식으로죠. 그래서 낮게 급료를 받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착취했고 was indifferent to, 뭐에 무관심이야? Environmental concerns. 환경적인 여러 가지 우려, 걱정거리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무관심했고 환장하겠다. 음? 그러니까 봉급이 낮은 사람들은 착취했고 환경 문제는 무관심하고, 그죠? 아주 꼴값을 떨더라 이거죠. 그리고 subjected A, subject A to B 하면은 A를 갖다가 A를 어, B 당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대, 제삼 세계 있잖아. 제삼 세계로 하여금 어디에 종속을 시켰어? 뭘 당하게 했죠? Monopolistic form. 바로 독점적인 형태, capitalism. 바로 자본주의에 있어서 독점적인 형태의 그런 자본주의, 그죠? 여기에 종속시켰다. 즉, 이걸 겪게 만들었다 이거죠. 제삼 세계로 하여금. 음, 그죠? 그래서 많은 급진주의자들, within Western society에서 서구 사회 내에 있는 많은 급진주의자들, who는 왜 나왔을까? 사람 다음에 who는 왜 나와? 그렇죠. 이 사람이 누군지를 부연 설명해 주려고. 근데 그 급진주의자가 누구냐면은 wish to protest, 항의하고 싶어해요. 이런 과정에 맞서서 항의하고 싶어 했던 이 급진주의자들이 joined, 합류했습니다. 어디에? Voluntary bodies. 그죠? 자발적인 단체, 또 charities, 자선단체, 그리고 다른 non-governmental organizations, 다른 비정부 기구 이런 데 합류했습니다. Rather than, than 이하보다는 marginalized, 소외된 정치적인 파티, 그죠? 어, 정치적인 무리들, 정당이죠. 좌익 정당들 이런 것보다는 그랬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 보니까 주제를 뭘로 잡으면 이런 글이 나오겠다. 일단 여기에서는 뭐부터 먼저 언급했죠? 그렇죠. 세계적인 자본주의의 어떤 착취적인 성향들. 그죠? 그걸 먼저 언급했고, 그 다음에는 그것에 맞선 다양하게, 그것에 맞서 다양하게 사회적인 반응들이 일어나는, 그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죠? 보세요. 여기서 지금 요걸 처리함에 있어서 뭐가 중요했습니까? 그렇지. 문장이 어떻게 쭉쭉 이렇게 뻗어나가는지, 그죠? 문장의 원리, 또 하나 해석의 원리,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음, 이런 것들 해석의 원리, 그죠? 덩어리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뭐가 뭘 꾸며주고 그런 원리, 그리고 어휘, 요거만 갖추면 그냥 쓱쓱쓱쓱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만 쫙 읽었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음? 금방이죠. 이건 뭐 순식간이죠. 해석 능력이 좀 뒷받침된다면 이렇게 쭉쭉 가겠지. 이렇게 가겠지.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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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답을 골랐겠죠. 아하, 사 번이구나. 이런 식으로. 맞죠? 오케이. 그래서 내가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일단 주제가 됐던 요지가 됐던 제목이 됐던 이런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갖춰야 될 게 뭐예요? 그렇지요. 첫 번째, 문장 보는 눈. 그죠? 문장의 길고 복잡해지는 원리. 그 다음에 그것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 해석. 요게 중요하다는 거죠. 두 번째, 풍부한 어휘력. 어휘를 갖추고 있어야 돼. 어휘력. 그죠? 요 두 가지만 가지면 백 점에 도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오케이? 해결책 끝났습니다. 오케이. 요것에 미쳐야 돼. 지금 남아있는 기간 동안 요것에 미쳐야 돼. 오케이? 물고 늘어져. 끝까지. 요걸 마스터하기 위해서. 알았죠? 요거만 제대로 되면 대박이다. 덩어점 영어로 말하면 바로 십삼 시간의 기적. 얘를 마스터해야 돼. 거기다가 플러스 고난도 지에스티까지. 그리고 실전 적용편. 요거만 주물러도 거기다 어휘집까지. 그죠? 끝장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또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박사랑 영어사랑. 바이바이.